안으로 막 기어 들어가네. 기어 들어가.
얘하고 얘하고 두 마리.
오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으로 들어가면 보여.
여기 세 마리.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여기 있다. 박하지. <laughs> 박하지 여기 있다. 우후, 와, 보라돌이 박하지. 악마의 뿔. <laughs> 홍말. 한번 건드려봐. 쭉 들어가라. 쭉 들어가라. 쭉 들어가라. 안 들어가네. 자, 처음으로 보는 소라. 소라 있을까? 우와, 소라 있다. <laughs> 소라 있지요. 소라 1타 2피. 후후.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하섬에 왔죠. 자, 허당이 나와바리 하섬에 왔습니다. 아, 주말에 아주 난리가 났어요. 제가 없는 하섬에서 그냥 아주 어마어마한 분들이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잡아갖고 가셨다고 이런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오늘은 팔물이고요. 물높이는 마이너스 12고요. 간조 시간은 22시 20분 정도. 예. 그래서 한 10시 정도니까 한 8시 정도 입수하시면, 2시간 전에 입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이 많이 빠지니까 최대한 많이 멀리 깊이 가봐야겠죠. 자, 그리고 파고는 0.5에서 1.0입니다. 자, 오늘 또 한번 열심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경 갖고 가려다 그냥 놓고 가고, 그 다음에 이 조가통 24인치, 그 다음에 그 수중 스킨 해루질용 망, 조가망, 그 다음에 FX7000, 그 다음에 악어집게 이렇게만 갖고 가려고요. 아유, 귀찮아. 그리고 이거 깡깡님이 빌려주신 헤드서치, 제가 눈이 안 좋으니까 빌려주셨어요. 오늘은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 자, 오늘의 동출 멤버 세광님. <laughs> 퇴근하자마자 막바로 달려온 세광님. <laughs> 오랜만에 보는 우리의 깡깡님. <laughs> 거의 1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영상에.
아마도요?
그니까 자주 좀 보자고요. <laughs> 자, 오늘 한번 어떤 조가들이 있을지 한번 같이 가봅시다.
쏠라.
<laughs> 역시 텐션 짱. <laughs> 자, 오늘도 잘 부탁한다 아가치게야. 용왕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의 소금언니. <laughs> 아, 소금언니 멋지네. 어? 풍경도 멋지고 소금언니 만통해야 되는데. <laughs> 역시 마음이 편한 곳은 태안보다 하섬이었어요, 저는. 역시 하섬에 오자마자 반겨주는 거는 맛조개. <laughs> 하섬에서는 맨날 맛조개 1등으로 보이죠. 그래서 좋아. 자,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있고, 맛. <laughs> 예, 두 개.
못 들어가고.
예. <laughs> 예. 어르신? <laughs> 나이를 좀 먹었어요.
나이가 좀 먹었어.
나이 좀 시커매요.
시큼하잖아. 나이가 먹으면.
쭉 뽑으면 돼, 쭉 뽑으면.
예, 얘는 봐봐.
어르신 맛조개.
어르신 맞춰.
<laughs> 어르신 맛조개. 손으로 뽑아 그래. 쑥. 예.
아, 그죠?
<laughs> 예.
이것도 섰네, 섰어. 섰어. 예, 서 있는 놈. <laughs> 서 있는 놈. 예, 색깔이 좀 있죠? 서 있는 놈. 예.
연식이 좀 있는 놈.
예. <laughs> 자, 겨울하고 다르게 섬으로 입섬은 했는데 아직 그 물길 이쪽이 아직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물색이 아예 안 나오는데, 그래서 그냥 오른쪽 안 가고 왼쪽으로 가서 해삼 좀 보도록 할게요. 박하지하고. 날씨가 낮에 따뜻하면 박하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섬 뒤편으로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니까 고향에 온 듯한 기분. 아, 고향에 온 듯한 기분. 이게 뭔지 날씨가 더워졌는가 날벌레들이 왜 이렇게 많아? 저 바로 섬 뒤편으로 해서 11시 방향으로 매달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물꼬리 있는 곳에 해삼하고 소라가 있는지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해삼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물꼬리 있으면 그 바위 쪽에 달라붙어 있으니까 그 바위 쪽에 붙어 있는 거를 찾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랜턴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보조 랜턴은 갖고 다니셔야 돼요. 왜냐면 이 메인 랜턴이 나갈 수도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추가적으로 챙겨오기도 하지만 이게 어떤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기 때문에 바다에 올 때는 항상 예비 랜턴 작은 거라도 챙기시는 센스 아셨죠? 자, 열심히 걸어볼게요. 자, 처음으로 보는 소라. 소라 있을까? 우와, 소라 있다. <laughs> 소라 있지요. 소라 1타 2피. 후후. 역시 깡깡님이 랜턴을 빌려주셔가지고 잘 보이네.
훨씬 낫다. 늦게 왔다.
자, 깡깡님이 알려주는 해삼.
여기
해삼.
해삼 있죠?
해삼 있지요.
보이죠?
해삼 쏠랑.
그러지?
예, 고고. 예. 예.
넣으시면 돼요.
해삼 있지요. 후후.
예, 이렇게.
깡깡님이 1번 해삼은, 자, 날씨가 따뜻해지면 나오는 박하지. 애기니까 넌 저리가. <laughs> 박하지 애기 꺼내자마자 보이는 박하지 보라돌이. 어? 어디 갔어? 어이? 뭐야? 그새 도망갔어? 어디 근처에 있는데? 여기 있다. 박하지. <laughs> 박하지 여기 있다. 우후. 와, 보라돌이 박하지 있지요. 후후. 너는 내 간장게장용이 되라. 자, 오랜만에 보는 하섬의 해삼. 우후, 해삼. 한입 해삼 있지요. 쉬쉬. 우후, 예. 소주 한 잔. 단체로 오신 것 같은데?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빨리 잡아야겠다. 자, 방향에 따라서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고. <laughs> 해삼이 이렇게 속에 숨어있죠? 해삼 있지요. 하하. 해삼 쏠랑 쭉쭉.
누가 아까 갱 포인트를 지나갔는데 갱이 과연 있을지. 갱이 이쪽에 있을 때는 막 한 무더기씩 보이거든요. 한 무더기씩 보이기도 해요. 제가 아는 포인트가 이쪽이 있죠. 이쪽인데, 그냥 지형을 다니다 보면 갱이 뭉쳐있는 데가 있어요. 뭉쳐있는 데가 이쪽하고 지금 몇 쪽이구나. 이쪽. 응. 그래서 나왔던 데는, 뭔가가 나왔던 데는 다시 한번 가보면 돼요. 이쪽이거든, 갱 포인트가. 없으면 아직은 때가 아니다는 거. 아직은 때가 아니다는 거. 자, 여러분, 갱이 이렇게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면 이게 먹을만해요. 매콤하니. 그죠? 이제 세광님 배불렀어, 배불렀어. 이제 그거도 안 갖고 가. 오메, 배불렀어. <laughs> 자, 이렇게 보이면 왕갱이 이렇게 있어요. 왕갱이 이렇게 왕갱, 으차, 이렇게 왕갱 하나, 둘, 이렇게 왕갱 있어요. 왕갱을, 이거 맵싸리 고동이라고도 하죠. 사이즈 좋아요. Good. 여기 앞에. 그거, 그 다음에 위에 또 이렇게. 예, 그렇게 붙어 있어요. 자, 이제 점점 전문가 포스가 느껴지는 세광님. 이제 세광님한테 이제 하섬은 내가 넘기고 나는 그냥 완도나 다녀야 되려나. <laughs> 아, 저렇게 허리까지 숙여가지고 폴더로. 전문가 이제 전문가 거의 다 됐어 이제. <laughs> 나는 하산해야 되나? 해삼을 잡았다고 하니까 한번 봅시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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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소주 한 3잔 각. 소주 3잔 각. 그 장어처럼 생긴 그 베도라치, 베도라치, 베도라치. 응. 그러니까 괜찮네. 빨리 넣어요. 집어요. <laughs> 해삼 쏠랑. <laughs> 아, 못 본다니까. 본 사람만 보는 거야. 이제 보는 눈 획득. <laughs> 응, 봐봐.
나는 무슨, 아, 방금 이거 잡고.
오, 괜찮네. 이 정도면 괜찮아.
이거.
나는 그보다 두 배 많은 거 놓쳤어.
이거, 이 뿔고동 이렇게, 이 뿔고동이.
이거 뿔고동. 이것도 먹을만해. 똑같아. 이런 데 많지.
저의 해삼 한 마리 다 잡고,
아까 저 끝들이도 좀 있더라고.
저기 가야지.
숨어있는 눈까지 보고 이제 하산이요. <laughs> 보는 각도에 따라 틀리니까 이렇게 좌우 둘러봐야 돼. 그러니까 그래야 있지.
그래서,
꽝. 아, 깡깡님 발견. 해삼. 깡깡님 봐봐.
봤어?
사이즈.
사이즈
오, 괜찮아. 통통해. 좋아, 좋아.
세 마리
해삼. 안으로 막 기어 들어가네. 기어 들어가.
얘하고 얘하고.
오메.
두 마리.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으로 들어가면 보여.
여기 세 마리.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바닥을 아주 기어다녀. <laughs>
잠깐.
깡깡님 아주 바닥을 기어다녀.
아니, 이건 서로 이거는 그쪽 아니다. 이렇게 세 마리.
자, 일단 세 마리. 오.
솔랑.
자, 여러분, 보호색을 띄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 해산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바위 밑에 보면, 지금 보이시죠? 여기 해삼 보이죠? 이렇게 길쭉한 해삼. 허당이 같이 길쭉한 해삼 있지요? 쉬 후후. 난 내 거야. 그러다 큰일 나. 골로 갈 뻔했어. <laughs> 골로 갈 뻔했어. 골로 갈 뻔. 안 보여 이제. <laughs> 안 보여. <laughs> 아이, 큰일 나. 조심해야 돼. 조심. 안전. 안전이 최고 먼저야. 물 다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기. 자, 기다릴 때 뭐 해야 된다? 그냥 손으로 갱이라도 잡자. 던져놓고. 갱도 하나 있고요. 여기 왕갱. 와, 제법 크죠? 사이즈 손가락 두 마디 이상이에요. 여기 또 하나 있고. 이 맵싸리 고동이 진짜 무쳐가지고 비빔국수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예. 자, 포기하고 빨리 빨리 봐야 돼요. 그래야 또 있어. 이렇게 해삼. 이렇게 해삼. 우후, 또 떨어졌다. 해삼. 우후. 야, 날아가지 마. 도망가지 마. 해삼 있지요. 후후. 야. 오, 또 떨어졌어. 왜 이렇게 오늘 잘 떨어지는 거야? 야, 해삼. 우와, 딱 먹기 좋은 사이즈 해삼 있지요. 우후. 해삼을 잘 봐야 된다는 게 뭐냐면 벽에 달라붙어 있어요. 그리고 막 지나가면 절대 안 보여. 보세요. 여기 바위 있는데 이 끝에 벽에 달라붙어 있어요. 이렇게 해삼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죠. 우와, 통통한 배불뛰기 해삼 있지요. <laughs> 굉장히 많이 달라붙어 있네.
응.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지금 네 개. 큰 거 사이즈.
사이즈 잡아보러.
예. 잡아 이거
시작 잡아보러. 예, 차 잡아보러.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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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많이 잡았네.
저 해삼 한 20마리 잡았나?
좋아, 좋아. 큰 게 좋구만.
잡았나?
좋구만. 아, 갱을 좋아해? 아, 이게 갱 맛있어요. 비빔국수에다 무쳐 먹으면. 응. 맛있지. 통을 가지고 오면 안 된다는 저기. <laughs> 예, 하섬은 웬만하면 통 들고 오지 마세요. <laughs> 저렇게 살 빠져, 살 빠져. <laughs>
뒤져 뒤져 뒤져. 저거 뒷걸음질 한다는 게 이제?
언니 귀찮아.
뒷걸음질 한다고.
언니 주렁이라도 짚고 와야 되는데. <laughs> 편한 대로 와.
이렇게 돌이 갇혀 있는데 돌 끄터리로 이렇게 쭉 가상가상으로 보다 보면 해삼이 보이기도 해요.
조심하고.
근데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예.
여기 자꾸 내 뒤로만 보여. <laughs> 오, 사이즈 좋아.
봐봐, 오, 사이즈 봐봐. 오.
그러면 여기 또 모여있다는 소리야. 천천히 봐야지.
당신들.
물살 일으키면 안 되니까.
이제 조용히 잡아야 되겠네.
그래요.
<laughs>
<laughs> 쏠랑! 그러면 또. <laughs>
여가 있단 소리야.
쏠랑.
지금 내가 여기서 세 마리 잡았으니까. 여기, 이렇게.
막 손으로 잡아. 위험. <laughs> 조심조심. 여기도 보면 해삼이 있는 것 같은데 해삼인가?
연병. 잡아.
해삼 맞네. 우와, 해삼 쏠랑 있지요.
오,
오, 쉬쉬 쉬쉬.
네.
봐, <laughs> 깡통 없지 말고 봐봐. 그 벽 쪽에 보면 이렇게 물이 나가다가 거기에 걸려, 해삼이. 그러면 그 근처에 또 있어. 해삼 또 봐. 이 물풀도 좀 거치고 보면 좋은데, 그지?
그러죠.
응.
한번 서서히 나는 좀 손이 부드럽지가 않아 갖고.
아, 이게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가야 돼. 통을 갖고 온 것부터가 잘못이었어. 그지?
아, 나 어제 진짜 여기 이불고동이 엄청 크네.
그 통을, 만통을 채우겠다는 그 <laughs> 일념으로 왔지만.
없어.
<laughs> 그니까, 없어.
있어? 없지. 환수했어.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포인트. 여기 보면 여기 밑에, 수초 밑에 여기 바위 바로 붙어있는 해삼. 우와, 해삼 사이즈. 우후. 해삼 사이즈 제법 좋네. 와우. 사이즈 쬐까네. 우후. 등은 엄청 밝아서 옆에가 안 보여. <laughs> 머리 떨어져야겠다. <laughs> 등이 너무하네. 스킨용, 해루질용. 어? 예. 예? 에? 안 붙어 있을게. <laughs> 자, 간조 시간이 다 되니까 물색이 엄청 잘 나오는데요. 박하지. 우. 야, 보라돌이. 이야, 빨리 잡았다. <laughs> 보라돌이 박하지 있지요. 후후. 넌 내 라면용이 되라. 소라가 있을까? 소라가 과연 있을까? 꽝이네, 이런. <laughs> 짜이스. 자, 여기 보면 개꿀 껍데기. 오, 개꿀 껍데기. 야, 이런 게 개꿀도 있는데. 이 껍데기 가버려. 예씨. 개꿀, 요것도 개꿀인 것 같은데? 응, 요것도 개꿀이잖아. 꽉 찼네. 자, 요것도 내가 갖고 있다 줄까?
아이,
무거운디?
이것이 깡이구만.
무거우면 내가 들어줘? 응? 와, 뭐야, 뭐야.
오, 뭐야, 거기 있었어요, 아까.
고기?
<laughs> 여기 봐봐.
<laughs> 오, 고기가 살아있네.
너 가, 나가.
<laughs>
<laughs> 나가. 저기, 아까 아저씨.
개꿀 또 찾아와야지. 야, 오늘 개꿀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지금 깨졌어.
아, 와, 통 침수되겠다 이제. <laughs> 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안쪽으로 넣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안쪽으로. 그래야 통이 침수 안 되지. <laughs> 응.
요거밖에 안 됐대?
<laughs> 봐봐. 그래놓고는 뭐 <laughs> 맛만 봐. 그리고 엄마 맛만 봐. 그러면 많이 잡아다 드려야지. 얕은 데가 있네, 있기는. 근데 사이즈가 먹을만하네, 그냥 딱. 여러분, 개꿀이 있어서 껍데기인 것 같아서 주웠는데 이 안에 뭐가 숨었어요, 여러분. 와, 쭈꾸미. <laughs> 쭈꾸미요. 보이세요?
아니,
보세요. 숨었죠, 안에. 자, 여러분. 개꿀 껍데기 속에 이렇게 쭈꾸미 숨었죠? 이거 보세요. <laughs> 쭈꾸미 넌 내 거야. 자, 여러분, 이게 돼지코. 이게 홍맛이에요, 홍맛구멍. 이게 홍맛이 아까 쭉 드리고 왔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홍맛 촉수. <laughs> 자, 이거 홍맛 촉수. 긴 거, 작은 거. 이게 긴 구멍, 큰 구멍, 작은 구멍. 자, 그러면 여기 이쪽에서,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파면 돼요. 홍맛 한번 촉수 잡아볼게. 이야, 잡았다. 홍맛 촉수. <laughs> 어? 홍맛은 이렇게 촉수를 떼고 도망갑니다. 슉. 야, 또 홍맛 촉수. 소라 주셨어? 오, 소라. 홍맛 촉수가 이렇게 야간에 엄청 많이 보입니다.
위에 있는데요?
바로 오른쪽에 있지요. 발로 찬 태광님. <laughs> 골뱅이. 우후. 와우, 대박. 요즘 홍맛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클 때. 와, 악마의 뿔. <laughs> 홍맛. 한번 건드려봐. 쭉 들어가라. 쭉 들어가라. 쭉 들어가라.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갈 때 이렇게 호미로 파가지고 잡기도 해. 안 들어가잖아.
깊이 들어가 버렸다 이제 못 아니야, 여기.
아니, 바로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있어. 아, 여기 있네. 떡 쪽에.
예.
응.
봐봐요, 사이즈 봐봐.
응, 사이즈 크죠?
예.
이렇게. 그건 너무 작아, 촉수. 촉수 큰 놈.
봐봐요, 지금 촉수 보고.
응, 촉수가 큰 놈 잡아야 돼.
여기.
아, 촉수.
에이, 바로, 여기 있다.
응, 하나 잡고. 걸렸어?
예, 아니.
예?
예?
재미는, 재미.
내일 몸 살라. 손에 넣기 싫은 게 안 넣었어.
응.
사이즈 봐봐.
사이즈 괜찮죠?
봐봐.
물에다 한번 흩혀갖고 이렇게 갖고 가셔.
아버님.
이거 보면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게 이거 커. 예.
사이즈가 크다고 를 잡아봐요, 사이즈.
이렇게 해봐요.
아예 안 먹어요, 이런 거는?
응. 사이즈 크죠? 응.
시시해버려요?
우리 깡깡님하고 소금언니 조과 해삼, 우와, 해삼 많다.
오, 네. 해삼 사이즈도, 저 해삼 사이즈 봐봐.
그리고 와, 개꿀, 개꿀과 그 다음에 보라돌이. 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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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해삼 많다니까.
해삼 사이즈 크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에, 해삼.
응, 아주 좋아요.
터져.
갱도 있고 소라도 있고.
여기 갱도.
허당이는 오랫만에 소란 해삼 한 5개.
소라 많이 잡았네.
<laughs> 그 다음에 요 망 가득.
그렇지.
우와, 이거 망 가득 쭈꾸미. 와, 쭈꾸미 보이죠, 여러분? 쭈꾸미 보이고, 그 다음에 박하지만 좀 채웠습니다.
봐봐. 오, 해삼. 봐봐. 얘 이렇게 네.
오늘은 세광님하고 나하고는 완전히 두 분한테 졌어.
먹물
<laughs> 오늘 우리 둘이가 졌어. 자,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까지 나온 거 바까지 봐.
오, 밖에 나온다.
기어 나온가?
<laughs>
몰라. 몰라 한번 문자 더. 아, 나 이게 오빠 하나로 마트에 어린이날 선물 있잖아. 과자 이거 박스. 그게 올라와. 라온아. 라온이가 봐봐요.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된다. 내가 너가 좀 써봐라. 이랬더니 썼더니 사진을 찍어갖고 헐 대박. 난 당첨됐어. 그거 과자 박스 있어. 네 어린이날이야 이게. 아니 엄마 어린이날 엄마가 아닌데 무상이야. 그 맛인데. 여기 나오네요.